아, <clears throat> 어, 이번 스크림 영상은 조금 늦었어요. 어, 이십이 일 날짜를 지금 찍게 됐는데, 지금 스크림 영상 좀 밀려있기도 하고, 음, 어, 지금 이번 스크림에서는 간단하게, 어, 포인트만 딱딱해서 짧게 짧게 하겠습니다. 이거 지금 첫 이제 한타인데, 어, 보면, 자, 보면 라인에 대한 포커싱이 기가 막혔어요.
라인 물어요, 라인. 라인 물고 있어.
정말로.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봤어요? 라인 컷.
자, 여기서 딱 잘랐죠?
물고 있어, 물고 있어, 물고 있어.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봤어요?
잘랐어요. 그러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음, 여러가지 방법은 있어요. 근데 힐러들이 이렇게 물리고 있으면 트레, 트레이서 한 명으로 <clears throat> 메르시와 젠야타 붙어 있으면 둘이서 잡기, 아니 트레이서가 혼자서 잡기란 정말 힘들어요. 웬만한 한탄창으로 헤드를 에이맥처럼 그렇게 쏘지 않는 이상 정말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다른 영웅들이 이제 네 명, 겐지, 트레이서, 윈스턴, 디바, 이 네 명이 상대의 메인 탱커가 무너졌기 때문에 힐러 진영을 가도 되고, 아니면 그냥 자리야만 주장창 봐도 되는 부분이고, 트레이서 말고 맥크리, 트레이서는 좀 잡기 힘드니까 맥크리를 아예 공략을 하거나, 그렇게 이제 빠르게 이제 진입을 했었는데, 겐지 이렇게 따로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거점에 왜 그래? 거점.
지금 트레이서 뒤에서 공략 잘하고 있죠. 트레이서는 제 역할을 잘하고 있었어요. 상대 자리야 주는 방벽을 메르시에게 주면서 빼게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근데 윈스턴과 디바가 조금 늦었어요. 겐지가 빠른 것도 있었지만 윈스턴 디바가 늦은 것도 있어요. 이거는 서로 간에 어, 소통이 조금 안 됐고 서로 간의 잘못이라고 봐요. 그래서 윈스턴 디바가 조금 더 빨리 맥크리 쪽을 박거나 아니면 아예 뒤쪽을 파고들어서 여기를 차단을 시켜버렸더라면, 힐 차단을 시켜버리고 맥크리를 포커싱했더라면 어, 한타를 이겨서 거점을 밟, 밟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부분이 조금 많이 아쉽고, 그리고 이 부분 한번 볼게요. 지금 보면 상대 메르시 없고 우리 트레이서 없어요.
얘 공 많아.
상대 유지력이 많이 부족해요.
방벽 깔아줄게, 방벽 깔아줄게. 나이스.
아, 근데
여기서도 젠야타 슈퍼 플레이 했죠. 또 트레이서 또 잘라주고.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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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라인 뽕 라인.
근데 한타를 졌어요. 이게 뭐냐면
얘네 온다. 나이스. 부활 빠졌어. 어.
아,
자탄도 오겠다. 자탄. 얘네 온다. 얘네 온다.
이거는 바로 진입, 진입 들어갔었어야 돼요.
거야.
왜냐, 상대는 메르시 트레이서가 없, 없었기 때문에 바로 들어갔었어야 돼요. 이게 어 브리핑 문제죠. 브리핑 문제. 들어가야 되는지 안 들어가야 되는지 이걸 모르니까. 물론 킬 로그에 뜨는 걸 뜨, 뜨긴 해도 이거를 일일이 확인하기도 게임 중이면 확인 못할 때도 많아요. 그래서 어 내가 딴 사람, 내가 이제 잡은 영웅을 확실하게 말해주고, 확실하게 말해주고 들어가야 된다는 것을 앞라인이 볼 수도 있지만 뒷라인에서는 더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누구 탓을 하기도 또 그렇고, 어, 아무튼 바로 들어갔었어야 돼요. 여기다 방벽을 깔지, 까는 게 아니라 대치를 하는 게 아니라 같이 디바, 뭐 맥크리는 뒤에서 프리 딜 넣게 만들어주는 것도 좋지만 디바 트레이서, 디바, 아 디바 트레이서 겐, 윈스턴이랑 세 명이서 같이 어, 상대 진영으로, 아 트레이서는 없었으니까 그래도 윈스턴 디바가 그래 들어가서 어차피 궁극기도 있고 초월도 있고 그냥 들어가서 난전 상황을 만들었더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궁극기 초월을 빼, 빼지게, 빠지게 된 거예요. 이미 진 한타에서.
깔았어, 깔았어, 깔았어.
그래서 그 부분이 많이 아쉽고요. <clears throat>
명 소라고. 확인 확인. 나
자, 또 페어가 항상 우리 팀이 보면,
정면. 윈스 윈스 오른쪽 트레 되잖아. 팔 초. 오. 저질러서 갈 건. 아, 기다렸다 뒤에.
자, 위도가 잘렸어도 반땅 싸움을 갔었어야 돼요. 왜 빼는 거야? 우리도 상대를 자를 수 있잖아요. 그건 모르는 거예요, 변수가. 물론 수적으로 우위가 어, 어렵고 하더라도 대치 상황을 계속 만들어줘야 돼, 반땅 싸움. 근데 이렇게 몰려버리면 위도가 엄청나게 프리 딜을 가져갈 수밖에 없어요.
오른쪽 트레. 오른쪽 트레.
너무 쉽게 쉽게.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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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야, 위도우 정면 위도우 정면.
그 상대가 이렇게 진영을, 자기 땅을 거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까지 먹은 상태에서 싸움을 시작해요.
윈스 윈스 들어왔다. 윈스 들어왔다. 윈스 꽃빵 빠짐.
아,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체력 관리도 더더욱 안 되고.
빼야돼, 빼야돼. 야, 윈스 들어왔어, 윈스, 윈스.
그래서 이거는 첫 한타부터 잘못된 거였어요. <clears throat> 위도우로 뭐 힐러를 자르더라도 일단은 한타를 진행해야 돼요. 거점을 쉽게 쉽게 주면 안 돼요. 쟁탈은 한 명이 잘리더라도, 뭐 메르시 잘리더라도 무조건 반땅 싸움 가져가면서 싸움을 계속 걸어야 돼요. 물론 메르시 잘랐으면 바로 싸워야 되는 거고, 유지력이 더 안 되기 때문에 상대보다 바로 들어가서 피지컬적으로 싸움을 걸어야 되는 부분이고, 트레이서가 잘렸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반땅 싸움 계속 가져가야 돼요. 두 명이 잘리지 않는 이상, 두 명, 세 명 이상 잘리지 않는 이상 이렇게 빠질 필요가 없어요. 절대. 이렇게 대체하면 상대의 궁극기가 더 채워줄 뿐이에요. 지금 보면 상대보다 궁극기가 높은 게 거의 없어요. 메르시? 어, 메르시랑 젠야타 말고는, 힐러들 궁극기 말고는 없어요. 왜? 우리 팀 체력이 다 빠져 상대에게 많이 맞아서 당연하게도 힐러들이, 힐러들의 궁극기가 더 많이 찰 수밖에 없, 없는 거고. 근데 다른 걸로 봤을 때 다 궁극기가 높아요. 이거는 궁극기 채워주는
확인, 확인. 야, 야, 윈스 뒤에 있다. 나이스.
거밖에 전혀 안 되기 때문에.
어, 이거 진짜.
자, 한타 끝났죠. 한타 끝났는데 이제 궁극기를 보면 상대보다 두 배, 많으면 두 배, 그 정도 많이 차이가 나요. 이거 이렇게 되면 또 snowballing이 어느 정도 조금 조금씩 쌓여가거든요. 그래서 항상, 어, 한 명이 잘리더라도 자신감 있게 반땅 싸움 가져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어디였지? 여기였나? 음.
어, 디바 좋아 달고 있어. 나 이 층에서 한번 지질게.
자, 여기서는 이제 자리 잘 잡고 있었죠. 근데 이제 젠야타 포지셔닝이 많이 공격적이었어요.
같이, 같이, 같이 봐줘, 같이 봐줘, 같이 봐줘, 같이 봐줘.
많이 공격적이어서
윈스, 메르시 빨대, 메르시 빨대, 메르시 빨대.
많이 아쉬웠죠, 이 부분은.
야, 트래필! 아, 역행 없다.
메르시만 봐.
어, 야, 이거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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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트레 살릴 수 있어요?
메르시 필. 메르시 메르시.
트레 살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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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아니 트레 살릴 수 없어요?
뒤에 힐.
안 되나?
야, 이거 초월 빠졌다. 상대 초월 빠졌다.
트레.
야, 위도커, 위도커, 위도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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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도 컷이야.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제발.
야타도 컷, 야타도 컷.
Nice, nice, nice.
뒤에 탱커들 다 남아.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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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뒤에 탱커들 다 남아. 거점 정리해, 거점 정리해.
소, 소, 송어가 말하잖아, 송어가 말하잖아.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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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앞에 디바님 케어 안 돼요.
거점 와줘야 돼, 와줘야 돼. 가자, 진짜 제발. 윈스턴 갈게, 윈스턴 갈게, 윈스턴 갈게.
멜시 동상 쪽.
어, 윈스턴 왔어, 윈스턴 왔다. 확인, 확인.
윈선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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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선필.
위도 케어.
나, 나 혼자 루피 본다. 나 거점 왔어, 거점 왔어, 거점 왔어, 제발.
윈스턴. 아이고.
자, 지금 브리핑 다 들었었죠? 들었죠? 포커싱에 대한 브리핑이 전혀 없어요.
윈선 갈게, 윈선 갈게, 윈선 갈게. 쪽. 어, 윈선 왔어, 윈선 왔어.
포커싱에 대한 브리핑이 전혀 없어요. 누굴 때리고 있, 있다든지 뭐 그런 거라든지 그런 거 없이 하염없이 그냥 비비는 상황이 나오는 거예요.
확인, 확인. 윈선 필, 윈선 필, 윈선 필, 윈선 필.
그냥
나, 나 혼자 루피 본다.
그럴 바에 그냥 줘버리고 여섯 명 어차피 십사 퍼센트가 남았기 때문에 regroup해서 다시 가는 게 훨씬 더 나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오히려 이런 식으로 계속 비비고 비비고 토너먼트식으로 이렇게 돼버리면 상대 궁극기밖에 더 채워주지 않아요. 더군다나 포커싱 브리핑 전혀 없이 그냥 또 개싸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비비거나 뭐 이런 상황일 때도 침착하게 어, 너무 난전 상황은 다 이해하지만 그래도 포커싱 브리핑 무조건 해줘야 된다는 거. 무조건 스킬 브리핑이라든지 위치 브리핑이라든지 뭐 누구 뭐 윈스턴 뭐 디바 다 거점에 있다, 위도우 뒤에서 폭, 그 저격하고 있고 어? 그런 식이라도 말을 해줘야지. 들어갈 때 아 위치를 알고 어떻게 들어가고 아 들어갔을 때 어떻게 해야 되고 그런 거를 어느 정도는 생각을 하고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조금 더 편할 것으로 보이고 어, 그,
애들 안 보여. 일단 이 층에 한 명, 이 층.
에. 어이.
야, 뒤에 다 숨어있어, 애들.
뭐야?
아니, 밟아, 밟아, 혁성아, 밟아.
아.
야, 왜?
리얼.
안 보여서 그래. 아, 디바 물어줘. 어, 형. 야, 윈스, 윈스. 비비, 니크. 뒤에, 뒤에, 뒤에.
있어요, 일단. 갑니다. 왼쪽 돕니다. 갑니다.
잠깐, 천천히.
돌았어요. 돌았어요, 일단.
뒤에, 뒤에, 뒤에.
야타만 저.
자, 이 상태에서는 어, 조금 많이 아쉬운 게 뭐냐면 우리가 빠르게 진입하는 전략은 아니에요. 웬만하면 맞받아치는 전략인데 어,
왼쪽 돕니다. 갑니다.
잠깐, 천천히.
앞에 라인도 없다. 라인이 없다. 라인이 굳이 초반 싸움에 숨어 있을 이유는 없거든요. 뭐 여기 숨어서 납치해가는 돌진을 쓰지 않는 이상 어, 굳이 그럴 필요는 없, 없거든요. 그럼 없으면 그걸 말해줬어야 돼요. 야, 앞에 탱커 없어. 어, 야, 디바밖에 없는데? 그럼 의심을 해야 되는데 전혀 그런 게 없어요. 그런 부분들이 항상 전혀.
라인 대 라인 만라인전을 하다가도 상대 라인이 안 보이면 수상하잖아요. 그럼 의심을부터 해, 해봐야 되는 것처럼 지금 이 상황도 물론 이 윈스턴이 이런 이 자리, 이 여기 자리를 잡으면서 어, 그 또 하나의 뭐 상, 그 상대 팀만의 전략을 쓰- 어, 한 거지만 그래도 앞에 보고 어? 야 이상하다 라는 걸 느꼈어야 되는데 전혀 그런 게 없었다는 게 저는 좀 많이 아쉬워요.
돌았어.
겐지 필 컷. 아, 상
어. 아야. 너무 아프다.
거점 밟아, 거점 밟아.
아이고.
어? 천천히 해, 천천히.
메르시도?
우리 힐러 없어요.
컷.
근데도 이 상황 속에서도 어 이제 디바라든지
천천히 해, 천천히. 힐 받으면서 체력 관리 하면서.
우리 힐러 없어. 우리 힐러 없어요.
어, 잘.
다른 영웅들이 되게 이 디바가 제일 슈퍼 플레이를 제일 잘했다고 생각해요.
힐러 없으면 힐러 죽었다 바로 얘기해.
혼자서 어그로를 다 끌어버리면서 트레이서가 조금 더 편하게 활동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줬어요.
나 이거 컷.
거점, 거점 밟아, 거점 밟아.
아이고. 잘 가세요.
나이스 부타야.
그러면서 이제 우리 팀들이 조금 활로를 많이 만들어줬죠.
아야. 너무 아프다.
디바님 살릴게.
그러니까 개척을 해준 거죠. 통로를 디바가. 그 디바가 슈퍼 플레이 해준 거예요.
해야겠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인다고?
그러면서 메르시도 궁극기도 참 잘 썼고.
써서 미안해.
트레일, 트레일, 트레일.
나 뻘궁이긴 한데.
나이스. 야타 물게, 야타 물게, 야타 무는 중 피해.
솔저 필 컷. 겐지 필 컷.
컷.
저희 딜러 없다. 윈스턴 컷.
턴더컷.
윈스턴 케어줘.
그래서 이 부분은 그냥 피지컬적인 부분이라 그냥 넘어가고, 어,
바로 왼쪽
이거
얘네 이번에도 힐러 쪽으로 뛸 거예요. 얘네.
나 디바 필 켰다.
매트리스 다 켰어.
호근이 나와주세요.
나도 공, 자폭, 자폭 화물. 아, 솔저 필.
우리 솔저 궁 있거든. 아까
야타님 케어줘.
나 앞에 볼게.
야타 컷.
우리 야타 컷이었어. 우리 야타 컷이었어.
메르시 봐요. 메르시 컷.
메르시 컷.
자폭에 우리 우리 팀 세 명 컷.
뒤에 디바 겐지, 디바 겐지. 화물 쪽에
지금도 보면 포커싱에 대한 브리핑이 전혀 없어요.
겐지 컷. 이 층 디바.
이 층에 솔저 있는데? 왠지 줄게.
그래서 어, 이거는 또 이것도 그냥 넘어갈게요. 포커싱 브리핑에 대한 거는. 그래서 마지막 경기를 딱 보면,
이 무는 거 특화돼 있- 물 물리는 거 특화니까.
일단 겐지. 일단 겐지 왼쪽. 아직 겐지 좋아 붙어 있다.
지금 우리 너무 따로야.
왔어요?
거점 와봐.
말리퍼다, 말리퍼.
윈스님 케어줘.
이거 봐요. 왔어요?
거점 따로야.
안 보여요.
너무 따.
왼쪽. 아직 겐지 좋아 붙어
자, 초반 싸움이죠. 지금 초반 싸움.
있다.
근데 포지셔닝이 너무 안 좋아요.
우리 너무 따로야. 너무.
맥크리 밑에 있고 리퍼 여기 있고 트레이서 여기 있고. 자, 삼 딜 조합이면 이 세 명의 딜러들이 진짜 중요해요. 진짜.
엄청 중요해요. 그렇죠. 이러, 이럴 때 삼 딜에 정말 참 좋은 게, 어, 순간적인 딜량을 뽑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활약하지 않고 개인적인 딜량으로만 해결하려고 해요. 자, 보세요.
따로다 포지션.
겐지 빼고 안 보여요.
너무 따로다.
리퍼님 케어 좀.
아니 거점 와봐.
메르시
거점 와봐.
트레이서 이거 부분 같은 경우는 그냥 대놓고 들어가 버렸고,
거점 와봐.
리퍼다 말리퍼.
리퍼는 혼자 뒤돌다가 걸렸고,
리퍼님 케어 좀.
이거 봐요, 이거 봐요.
님 케어할게, 님 케어할게.
민수님 케어해요. 민수님 케어해요. 야타 왼쪽이.
그래서 리퍼 어쩔 수 없이 빠질 수밖에 없겠죠, 당연히. <clears throat> 근데 또 윈스턴 혼자 올라갔고,
디바필.
디바 디바 컷. 그다음 윈스. 윈스도 컷.
아, 헤드 안 맞네.
지금 보니까
이런 식으로 각개격파가 되는 거예요. 각개격파가. 오히려 방금 전 상황처럼 방금 포지션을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솔직히 삼 딜 조합으로는 별로 안 좋아요. 오히려 그냥 어, 리퍼 말고 그냥 겐지를 넣었더라면, 예, 훨씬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이런 조합 이렇게 했으면 끌어당기는 쪽으로 생각을 했었어야 돼요. 덮치는 거는 너무 이미 늦었고 끌어당기는 쪽으로. 윈스턴이 자 애들이 이렇게 밑으로 오죠.
리퍼님 케어 좀.
아니 거점 와봐.
그럼 한번 이렇게 그냥 내려가서 뭐 우리 거점 쪽으로 끌어당겨서 거점에서 일방적으로 싸워버리면 상대적인 딜량이 얘네들을 디피에스를 뚫어버리기 때문에 우리가 이길 확률이 어느 정도는 조금 더 높아요. 물론 상대 탱커를 탱커나 뭐 다른 영웅에 대한 포커싱이 확실하다면, 그런 가정하에 아무튼 끌어당기는 조합 그 전략을 썼어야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각자 개개인 피지컬로 이렇게 치고 빠지고 이런 식으로
거점 와봐.
리퍼다 말
여기에 있, 있는데 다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 오히려 우리가 소몰이 하려고 몰아붙여, 몰아붙이다가 역습을 당하는 거예요.
리퍼.
보니, 상대가 위에서 보니까 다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걸 확인하자마자 바로 포커싱 들어가죠.
케어해요. 민수님 케어해요.
리퍼에 대한 포커싱.
야타 왼쪽이.
그 후에 바로 젠야타.
야타 케어 좀, 야타 케어 좀.
뛰었다.
상대는 포지셔닝 확실하게 다 알고, 어, 얘네 다 흩어져 있으니까 오히려 우리가 뭉쳐 있었더라면 좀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어,
일로 와봐.
파라님 케어 좀.
혹, 아, 라인, 윈스턴 필. 궁 썼다.
우리 겐지 케어 좀.
받았어. 살릴 수 있나? 아, 못 살리겠다.
여기서 메르시가 진짜 참 잘했어요.
상대 리퍼 없어. 괜찮아, 괜찮아. 할만해.
잘했는데 너무 힐만 꽂고 있어요. 아까 공buff도 조금 많이 하면서 플레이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윈스 빼요, 겐지 빼요. 상대 위치 옆에.
우리 루시우 케어 좀.
나이스.
잘라야 돼.
잘못 갔어요. 연료 조절. 와, 이거.
그리고 이 부분에서는 제가 루시우를 찍은 이유가 뭐냐면,
발키리 쓸게요. 리퍼님 살릴게.
이거.
어,
발키리 쓸게요. 발키리 쓸게.
밀치는 역할을 해줬어야 돼요. 리퍼한테
와, 이거.
발키리 쓸게요. 리퍼님 살릴게.
가서 한번 밀어주고.
석양.
근데 우클릭을 많이 활용 안 하더라고요.
어.
그 부분이 조금 많이 아쉽고, 루시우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석양 위 모르는 사람도 있어.
그리고 어, 삼 딜 조합을 했을 때 그 장점들을 많이 못 살렸던 것 같아요. 어, 그 부분들은 어, 제가 어, 나중에 조금 더 시간 여유가 생기면 그때 하고, 어, 아무튼 이번 스크림에서는 그냥 여러분도 많이 아실 거예요. 어, 이날 스크림 했던 날이 서로 말도 안 되고 말이 없었고 소통도 아- 전혀 안 됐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지금까지 계속 꾸준하게 피드백 해왔던 거라서 그냥 이렇게 이 정도로 넘기고 어, 그냥 끝내도록 할게요. 어, 그냥 끝내도록 하고,
자리야 끌면은 베스트고, 자리야 끌면 베스트.
그냥 항상 한타를 지건 뭘 지던 간에 분위기가 너무 다운되는 경향들이 지금까지 계속 있어요. 그러지 말고 이번 라운드 그냥 뭐 줬으니까 다음 라운드 그냥 우리 이기면 되니까 라는 마인드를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냥 쉽게 쉽게 우리가 이기면 되지, 우리가 역으로 한번 뭐 보여주자 라는 그런 각자 개인 마인드 가졌으면 너무 멘탈 나가지 말고, 예, 그랬으면 좋겠고, 아무튼 이번 피드 영상은 뭐 딱히 말한 것도 없고 뭘 지적한 것도 없고 한데, 어, 이번 스크림은 그냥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할게요.